삶을 뒤흔든 배신 베스트 5가지. 첫 번째, 돈 때문에 끊긴 평생 친구의 연락. 평생 믿었던 친구도 경제적 어려움 앞에서는 등을 돌립니다. 우정보다 돈 문제가 앞서는 순간 그 관계는 끝입니다. 두 번째, 유산 없으니 왕래 줄이는 자녀의 외면. 경제력이 사라지자 자녀가 부모와의 왕래를 부담스러워합니다. 부모의 삶이 자녀에게 짐처럼 느껴질 때 가장 큰 배신감을 느낍니다. 세 번째, 퇴직과 함께 증발한 직장 인맥. 당신의 존재 자체가 아니라 직함과 회사 배경을 보고 만났던 인맥은 퇴직과 동시에 사라집니다. 이제 당신의 안부는 아무도 궁금해하지 않습니다. 네 번째, 나의 어려움을 가십거리로 퍼뜨리는 지인. 힘들 때 털어놓은 개인적인 고통이 나를 걱정해서가 아니라 흥미 위주의 뒷이야기로 퍼져나갑니다. 신뢰가 무너지는 순간입니다. 마지막 다섯 번째,
화면을 두 번 터치해주세요. 지금 빨리.
외로움을 외면하는 가장 가까운 배우자. 평생 함께한 배우자마저 정서적으로 단절된 채 서로에게 무관심할 때 가장 깊은 고독을 느낍니다. 인생의 동반자를 잃은 듯한 실망감입니다.